우리 렘넌트도 오늘도 꼭 기억할 거지. 여러분들은 반드시 목사님 위해서 꼭 기도할 수 있는 이 부분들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딱 마음속에 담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는 목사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자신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알았냐? 한 주간 동안 잘 먹고 잘 살고 기도하는 것도 맞는데 누구 위해서 기도해야 돼? 어? 지금까지 살면서 목사님 놓고 기도한 적 있나? 안 죽는 게 기적이지. 어. 야, 렘넌트라고 이러면서 목사님 놓고 네가 기도 안 하면 누가 기도하겠노? 맞지, 그지? 다 이건 정말로 딱 마음속에 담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용이도, 그지? 네 목사님 놓고 기도한 적 있나? 있나? 어, 그래. 감사하네, 그래. 어, 늘 그 부분들 가지고, 그지? 어, 지영이도, 그지? 딱 그걸 마음속에 담고 생각하고 왜 그래야 되는가 목사님 딱 이유를 쭉 설명하려고 하고요. 그지? <clears throat> 음. 여러분들, 은혜라는 것이 뭐냐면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근본이 되는 게 여러분들 은혜예요. 왜 그러냐? 사람은 어떤 존재라? 사람을 가리켜서 은혜적인 존재라 그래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정신 안 차리는 여기서 일어서서 예배드리게 한다. 목사님 늘 이야기하는 거, 예배드리러 왔으면은 다 예배드릴 수 있는 부분으로 집중을 해야 돼. 맞지, 그러니 그지? 어, 그래서 정신 딱 차리고 한 번 더 눈 감고 그지? 기도하고 있으면 여기서 일어서서 예배드리게 한다. 알았지? 어, 일어서서 예배기 드리고 싶으면 계속해서 눈 감고 있으면 되고. 어. 사람은 여러분들 은혜적인 존재예요. 무슨 말이냐면 개나 돼지와는 다르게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뭔가의 은혜 받고 살아갑니다. 은혜 안 받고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들. 나는 은혜 안 받고 살아간다. 그 말은 나는 개나 돼지와 똑같다. 그 말이 됩니다. 그러니 알겠죠, 그지? 어. 그래서 은혜라는 말을 여러분들 우리가 좋은 말로는 은혜라고 이야기하는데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뭐죠? 영향력을 받는다라는 게. 영향 안 받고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영향 받는 거, 다르게 이야기하면 영적으로 영향 받는 거는 은혜라 그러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뭐의 은혜를 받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 여러분들의 미래가 완전히 결정이 되게 되는 거예요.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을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 사단이 주는 은혜가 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사단이 주는 은혜, 은혜 받으면 안 되는데 여기에 계속해서 은혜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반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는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계속해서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들 완전히 달라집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 어, 아브라함의 조카가 누구죠? 롯이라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는데 롯이 여러분들 어디에 계속해서 은혜 받았냐? 지금 어디에 은혜 받았노? 롯이. 그 멸망받은 데 알지, 그지? 어디고? 어? 늘 이야기해 성경 봐라고. 어, 소돔과 고모라 맞지, 그지? 어. 롯이 어디에 은혜 받았다? 소돔과 고모라에 늘 은혜 받고 있은 거야. 반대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제단을 쌓으면서 언약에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을 거예요. 지영이 알지, 그지? 롯이 나중에 어디를 선택하노? 어, 소돔 고모라를 선택하는 거야. 왜 그러노? 늘 평상시 은혜 받은 게 거기니까. 그지? 그럼 반대로 이야기하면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기 때문에 은혜 받으면 뭐가 된다? 미래가 결정된다 그랬지. 소돔과 고모라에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으니까 결국 어떻게 돼? 소돔과 고모라로 갈 수밖에 없는 일들이 터지는 거야. 그래서 아브라함의 재산이 많아지고 양과 소가 많아지고 롯의 그런 재산 양과 소도 많아지니까 이제 목자들이 서로 싸우게 되는 거죠. 결국 어떻게 되냐? 갈라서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결국은 롯이 어디에 은혜 받고 있다? 소돔과 고모라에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으니까 소돔과 고모라로 갈 수밖에 없는 일들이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롯은 어디를 선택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고요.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남아 있고요. 어떻게 된지는 알죠, 여러분들? 음. 박시우 어떻게 됐다? 롯이? 잘 먹고 잘 살았다? 어떻게 됐노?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멸망받을 때에, 그지? 마누라 나중에 소금 기둥대가 죽고, 그지? 자기의 딸들 결혼 안 한 두 딸만 삼고 본인의 모든 재산들 완전히 다 날라가고 아이거지 되고 완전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디에 은혜 받는가? 은혜 안 받을 수는 없는데 사단이 주는 은혜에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미래가 반드시 결정되는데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한 사람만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갈렙요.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이죠. 갈렙이 여러분들 계속해서 어디에 은혜 받았냐? 가나안 땅에 계속해서 은혜 받고 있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왔는데 열 명의 정탐꾼은 들어가면 죽는다 그러는데요. 그런데 갈렙은 뭐를 이야기합니까? 늘 은혜 받고 있던 거, 가나안 땅에요. 그러니 우리가 들어가면 진짜 우리가 부족해서 어려움 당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가나안 땅 정복한다라는 거예요. 은혜 받는 대로 여러분들 반드시 고백할 수밖에 없고요. 이게 미래를 결정하는 부분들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디에 은혜 받고 있는가? 은혜 받는다는 말이 어려우면은 나는 지금 계속해서 뭐에 영향받고 있는가? 저기 뭐에 영향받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지? 어. 그래서 사단이 주는 부분에 계속 은혜 받고 있다. 결국은 롯처럼요. 반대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힘든 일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계속해서 받고 있다. 여러분들의 미래는 갈렙처럼 응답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이 정도만이 아니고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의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여기에 보니까 영적으로 은혜에 가난한 사람, 한마디로 그죠? 은혜 못 받는 사람, 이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삶이 가난해지게 되게 돼 있어요. 성령 그지? 왜 계속 목사님이 예배드리라고 이야기하냐, 그지? 왜 예배드려야 된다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으면은, 그지? 어떻게 된다? 계속에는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이 내 삶들 속에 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의 응답을 가지고 뭐 하는 거죠? 복음 위에 마음껏 헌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 물어보자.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그럼 빚내가 헌신할까? 그거는 틀린 거야. 알겠지, 그지? 나중에 뭐 성류가 공부 잘해가지고 다른 지역에 가서 신앙생활 하는데 목사님이 빚내가지고 헌금하라 하면 그거는 맞다 틀리다? 그거는 틀린 거야. 알겠지, 그지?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는. 그래서 마음은 아무리 헌신하고 싶어도 응답 못 받으면은 헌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반대로 그지? 시우와 박시우 계속해서 은혜 받으면서 은혜에 풍성해진다. 어떻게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뭐에 응답을 준다? 삶에 반드시 응답 줘.
그러면 그 응답 가지고 뭐 할 수 있다? 그지? 하나님 내게 응답 주신 거니까 하나님과 복음을 위해서 마음껏 헌신하게 된다니까. 그러니 그걸 딱 생각, 앞으로 내가 가난해지고 싶다 그러면 주일날 와가지고 맨날 그지? 뭐 딴 생각하고 멍청하게 있으면 되고, 그지? 이상한 거 하면 되고 그러면 된다니까. 예배 오는 것뿐만 아니라 예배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만큼 모든 삶이 결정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반대로 은혜에 풍성해지면 어떻게 된다? 반드시 풍성한 응답 받는다. 그 응답 가지고 뭐 하면 된다? 하나님과 복음에 헌신하면 된다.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늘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렘넌트는 누구인가? 렘넌트는 다른 게 아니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요, 뭐라 그랬다고? 은혜 가운데 가장 강한 자. 이게 렘넌트예요. 우리 아직도 이 자리에 몇 명의 렘넌트들이 있는데, 그지? 용이야, 그지? 이 다섯 명, 여섯 명 되는 렘넌트들 중에서 내가 은혜 제일 많이 받는다. 그게 누구라? 그게 진짜 렘넌트예요. 공부 잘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고, 그지? 하나님의 영적인 가장 중요한 비밀은 은혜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결국은 응답 받는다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 보고 뭐라고 부탁하죠? 네가 어디를 가든지 그 현장에서 은혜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되라는 게. 요걸 딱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러니 알겠지, 그지? 이거 늘 마음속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 시연이도 그지? 내년에 이제 뭐 강릉 가겠지만은 뭐 하여튼 뭐 웬만하면 넘어와야 되겠지, 그지? 근데 뭐 일이 있어가지고 못 넘어올 수도 있고요. 그러나 반드시 예배 생각하고 이 속에서 은혜 받는 부분들을 딱 마음속에서 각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렘넌트는 어떤 사람이라? 어른이 은혜 제일 많이 받는 게 아니고 누가 제일 은혜 많이 받아야 돼요? 렘넌트들이 은혜 제일 많이 받는 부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성령 알겠지, 그지? 이거 딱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은 렘넌트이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래도 은혜 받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인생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렘넌트가 돼야 되는데 은혜의 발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 은혜의 수단이 있어요. 그 은혜의 수단이 뭐지요? 여러분들 다른 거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가장 근본적인 수단이 됩니다. 시우 그지? 말씀 아닌데 다른 것에서 은혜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노? 거의 대부분 다 사단이 주는 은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골로 가죠, 그지? 롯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정상적이라면 어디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는 거예요. 또 다른 한 가지는 뭐냐? 성례라 그럽니다. 성례는 뭐냐니까 세례식, 그 다음에 성찬식이라 그래요. 요번에 그지 이제 세례 받았지, 입교문도 했지, 그지 지영이 그지? 원래는 작년에 해야 되는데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세례식 뭐 입교부터 해서요. 그 다음에 성찬 예식 그래요. 요게 이제 은혜 받을 수 있는 수단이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가장 근본되는 거는 말씀이고요. 자, 그렇다면 은혜의 수단이 말씀이라면 이 은혜라는 부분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수단이 뭐죠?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예배에 실패한다. 이 사람은 정상적으로 은혜 받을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정상적으로 은혜 받는 사람은 반드시 예배에 성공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에 성공하는 거는 물론 이제 와서 앉아 있는 것만이 아니고요. 은혜 받는 부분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반드시 인생 성공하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꼭 기억하고, 성경 무서운 말이 되고 이제 예배에 실패하면 내 인생 진짜 실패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 믿는 불신자들은 괜찮아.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예배 실패하면 결국 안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딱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요. 그지? 내년에는 꼭 내가 예배라는 부분에 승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딱 마음 먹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죠? 이 예배라는 부분들을 통해서 은혜 받는데 말씀인데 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구죠? 이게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말씀 듣는다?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 이 부분에 여러분들 은혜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목회자와 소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물어보자. 그지? 학교에 선생님들 있잖아, 그지? 선생님들 중에 내가 좋아하는 쌤도 있고 지독히 싫은 쌤도 있지, 그지? 다 좋아해야 되는데, 그지? 뭐 사람이라 어쩔 수 없잖아, 그지? 근데 생각해봐. 선생님이 이제 그 수업 시간이 있는데 진짜 지독하게 싫어하는 쌤이 만약에 몸살 걸려가지고 학교 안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되노? 속으로 선생님 진짜 감기 걸려가지고 힘들다라고 기도하겠냐? 아니면 아싸 할렐루야 하겠나? 맞지, 그지? 왜 그래? 그게 관계라, 관계. 그지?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게, 여러분들이 목사님이 싫다 그러면 이제 예배는 어쩔 수 와야 되고 안 가면 엄마한테 한 대 맞으니까, 그지? 지금 와야 되는데 목사님이 지도하기 싫다 그러면은 말씀 은혜 받을까 못 받을까? 안 되겠지, 그지? 근데 진짜 목사님이 뭐 좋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마음에 그지 참 그런 감사한 게 있다면은 목사님 말씀 들으려고 귀는 기울이겠지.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목사님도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 뭐 목사님은 뭐 목사님들하고 관계가 안 좋은 적이 없으니까. 근데 목사님 친구들 중에 여러분들 그죠? 자기 엄마하고 목사님하고 관계가 안 좋아도 맨날 잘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 친구 걔도 그런 부분들이 되겠죠. 그러니 은혜를 못 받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과의 그런 관계입니다. 목사님과 소통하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부분의 중요한 발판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너무나 크고요. 목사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지요? 기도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에 매일매일은 아니겠지만 생각날 때마다 목사님을 위해서 진짜 중심 갖고 기도한다. 그러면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 드리면서 목사님 말씀 듣는 게 힘들까 아니면은 진짜 은혜가 될까? 예, 그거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게 여러분들이 미래를 결정하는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기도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응답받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예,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로마서 십육 장의 인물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뭐죠? 바울이라는 주의 종과 소통이 잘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가이오 같은 사람은 식준의 응답을 누리고요. 뵈뵈와 같은 사람은 보호자의 응답을 누리고요. 브리스길라 부부 같은 사람은 어, 이렇게 동역자라는 그런 축복과 응답을 누립니다. 그러니 목사님과 소통이 된 거예요. 그 말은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고요. 정말로 은혜 받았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요. 네. 그래서 목사님의 기도 제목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생각날 때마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될 그런 내용들이 되게 되는 거예요. 박시우 한 번도 기도 안 했는데 이제부터는 기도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해야 되죠, 그지? 어, 꼭 기도해야 되고. 왜냐니까 시우 니놓고 그지? 진짜 생각해주고 기도해주는 목사님 대정, 대한민국에 누가 있을까? 어? 박시우가 누구인지 생각하고 아 저놈이 어떤 영적인 상태고 제가 앞으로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중심 갖고 기도해주는 목사님들 대한민국에 누가 있노? 박명식 목사님이 니놓고 기도 안 해주면은 대한민국에 니놓고 기도해줄 목사님 있어 없어? 맞지 그지? 그래서 목사님은 네 생활할 때마다 많은 걸 몇 가지 기도한다고. 그러면 니도 목사님 놓고 뭐 해야 되노? 기도해야 되지, 그지? 이런 부분들이 소통이 돼야 되는 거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여러분들 오력 놓고 기도하고요. 여기에 오력이라는 말은 다섯 가지 힘입니다. 영력, 지력, 체력, 그 다음에 인력. 인력이라는 말은 사람이거든요. 만남의 축복. 그 다음에 경제력 그래요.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 이렇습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요 부분 놓고 기도해 주면 돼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에게 영력을 다하시고 지력을 다하시고요. 체력과 인력, 경제력 다하셔서 춘천에 삼천 제자 세우는데 부족함이 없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되고요. 또 구체적인 거는 다음에 또 한번 이야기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목사님의 평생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요. 계속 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다 싶고요. <clears throat> 제일 먼저는 여러분들 그죠? 예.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이고요. 뭐 기억 안 해도 되는데 그죠? 여러분들 복음만 복음만 말하는 목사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런 거 다 기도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들 오늘 기억해 놓고 마음속에 담고 기도해야 됩니다. 알겠죠? 박 지우 기도해야 된다고 안 해야 된다고? 근데 기도 제목을 모르면 안 되지, 그지? 그래서 기도 제목 꼭 좀 기억해 놓으실 거라 하고요. 우리 박명식 목사님은 복음만 말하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고린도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뭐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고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는 그죠? 은혜를 아는 목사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늘 알고요. 이 은혜에 감사하는 목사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실 절입니다. 영적 싸움을 싸우는 목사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요. 예, 꿈과 비전과 환상이 있는 사람. 꿈과 비전과 환상 가진 목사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요. 이건 뭐냐면 제자의 꿈과 비전과 환상입니다. 요거 놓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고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여러분들 변함없는 자, 변함없는 중심 가진 그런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 다섯 가지가 목사님이 늘 마음속에 담고 목사님 자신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은혜 받게 돼 있고요. 은혜 받는 부분 가지고 여러분들은 진짜 렘넌트의 그런 축복 속으로 반드시 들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데 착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유광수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 지영아 기도해 주겠냐? 어, 지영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면 목사님의 하나님이 또 여러분들 때문에 은혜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잘 증거하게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 가지고 많은 응답 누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 때에 반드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비밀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 응답들 계속해서 받아 누려가야 됩니다. 이해가 되죠? 어. 이거는 알았냐? 어, 꼭 중심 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요.